오늘은 11월 2일 토요일 오후 한 6시쯤 됐습니다. 가을의 한 날이 뉘엿뉘엿 거의 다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. 집 주위에 오늘 좀 일을 좀 많이 했습니다. 저 앞에 낙엽도 저렇게 모아놓으면은 이 마을에서 싹 가지고 가거든요. 그리고 겨울에 뗄 장작도 팬다고 오늘 좀 일을 좀 하고 나서 이제 지금 좀 쉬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대박 사건입니다. 한 3주 전인가요? 한국에서 드디어 노벨 문학상이 나왔다라는 거 아닙니까? 한강이라는 작가의 그 채식주의자, 이제 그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된 것이죠. 요즘 한류가 뭐 유행하다 보니까 조금 그런 어떤 이점이 있었나 그런 생각도 하지만은 그래도 준비된 자에게 그런 타이밍이 맞아서 그런 기회가 뭐 오는 것이니까 그것도 일종의 실력이죠. 뭐 그렇다고 뭐 한류 때문에 받았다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 작품이 뭐 노벨 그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뭐 충분히 움직였기 때문에 아마 받지 않았나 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같이 이제 글을 읽는 것도 좋아하고 좀 쓰는 것도 좋아하는 사람들은 와, 이게 너무 감격스럽더라고요. 막 내 일처럼. 와, 그래가지고 진짜 한 며칠 막 그 생각에서 떠날 수가 없더라고요. 이 지금 우리 집에서 한 30분 거리에 보면은 어니스트 헤밍웨이라는 노인과 바다, 그걸로 이제 노벨상을 받은데 그 집이 있거든요. 제가 그 집을 방문할 때마다 와, 이런 대작가의 이런 집들이 와, 진짜 멋있다 뭐 이런 생각까지 했었는데 우리 한국에서 노벨상이 나왔다는 게 이게 진짜 대박 사건 아닙니까? 그래가지고 바로 한 2주 전에 책을 오더를 했죠. 채식주의자하고 또 그 한강 그 작가님의 소년이 온다라는 책 두 권을 주문을 했는데 이번 주에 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제 이제 금요일 우리 회사는 오전 근무만 하니까 점심을 좀 여유롭게 먹고 또 그래도 좀 폼 좀 잡는다고 스타벅스에 가가지고 펌킨 라테 하나 시켜놓고 그 책을 단숨에 읽었던 것입니다. 책이 그렇게 두껍지 않아 가지고 한 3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책을 이제 읽었는데 이 작가들은 사실 책을 통해서 자기의 가치관이나 자기의 세계관을 이렇게 피력하기도 하지만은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 읽히는 독자들에게 수없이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. 나는 인생이 이렇다고 생각하는데, 나는 삶이 이렇다고 생각하는데, 내 글을 읽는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. 저는 그것이 사실은 작가와 독자와의 어떤 그런 대화고 관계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책을 읽자마자 저도 그 질문에 대답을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이죠. 그런데 이제 얼핏 이제 그 느낀 것이 뭐냐면은, 야, 책이 되게 노골적이다. 이게 좋게 말하면 예술이고 조금 세속적으로 말하면은 좀 외설적인 아주 적나라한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, 야, 그래서 한국에서 뭐 경기도인가 어디에 추천 도서 목록에서 뺀 것인가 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했던 것이죠. 어쨌든 그래서 그 책을 읽으면서 제 나름대로 이제 크게 두 가지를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. 그 중에 하나는 이 작가가 그 인물을 통해서 수없이 질문을 합니다. 내가 만약 그때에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더라면, 내가 만약에 그때 그 길을 가지 않았더라면, 또 이 길을 갔더라면, 이런 두 갈래의 갈림길에서 수없이 우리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그 질문을 작가가 계속 던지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저도 수없이 그런 질문들을 던지며 살아왔던 것입니다. 내가 미국에 오지 않았더라면, 내가 미국에 오지 않고 한국에서 내 친구들처럼 교직으로 갔다면은, 또 미국에 와서 직장생활 지금 30년 가까이 하고 있는데 직장 생활을 안 하고 사업을 했더라면은, 뭐 이런 수많은 어떤 그 갈림길에서 질문을 우리가 던질 수밖에 없고, 때로는 또 미련을 좀 갖기도 하고 또 아쉬움도 좀 남기도 하지만은, 저의 결론은 저의 그 여건과 환경에서 저는 최선의 길을 선택을 했다라고 저는 믿고 있는 것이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 채식주의자가 된 그 여동생이 이제 채식주의자뿐만 아니라 결국은 거식증에 걸려가지고 죽어가는데, 이 언니가, 죄송합니다. 스포일러가 됐으면은, 동생을 살리려고 그 정신병원에 이제 가 있는 동안에 살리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그 동생이 힘없는 소리로 한마디를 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꼭 살아야 하느냐라는 것이죠. 그래서 그러고 보면은 모든 생물들은, 동물, 식물들 다 생존 본능이 있죠. 그러나 뭐 동물들이나 뭐 식물들은 그런 질문들을 할 수 있는지 모르지만은 지각을 가진 또 사고를 할 수 있는 인간은 야, 그런 질문을 할 수가 있구나. 그 본능에 거스리는 그 생존을 꼭 해야 되느냐. 그걸 지나고 보니까 결국은 다 흙으로 돌아가는데, 예? 이 살 의미가 무엇이냐, 예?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, 이런 궁극적인 이제 질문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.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정신없이 살아가지만은 한 번씩 우리는 야, 우리가 왜 살아가지? 삶의 의미가 무엇이지? 이런 질문들을 끊임없이 던질 수밖에 없는데, 이 작가도 마찬가지로 그런 질문을 던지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그 누구도 그 삶이 무엇이냐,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라는 그 질문에 선뜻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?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 말했던 그 외설적인 부분들이 많이 나오는데, 물론 그게 예술이겠죠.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 중에 한 명은 이제 결국은 성적인 쾌락으로 빠지게 되는 것이죠. 왜냐, 우리가 때로는 그 삶이 무엇이냐, 왜 사느냐라는 질문을 우리가 던졌을 때 그 해답을 찾을 수 없으면은 그냥 오늘 하루를 즐기자, 뭐 내 하고 싶은 대로 하자, 뭐 이렇게 갈 수도 충분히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러한 과정들을 거치면서 아, 우리가 왜 사느냐라는, 또 삶의 의미가 무엇이냐라는 그런 질문을 던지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질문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결국은 우리가 이 세상의 짐승들과 구별되느냐 안 되느냐, 저는 그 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해답을 찾을 수 없다고 할지라도 말이죠. 그래서 저는 이 우리의 인생이 이게 다 가짜가 아닐까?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은 뭐 지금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이렇게 고민하면서 희희낙낙거리면서 살아가지만은 뭐 10년 후, 뭐 30년 후, 뭐 다 우리가 뭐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이 세상을 다 결국은 떠나야 되는 것이죠. 제가 미국에 온 지 지금 딱 34년이 되었는데 그 미국 땅을 처음 밟았을 때 그 기억이 엊그제 같아요. 그렇다면 앞으로 34년 후에 그 시간은 또 뭐 내일 모레 같을 거란 말이죠. 그처럼 순식간에 우리의 인생은 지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또 지구의 나이가 45억 년이라고 하는데 그런 엄청난 장구한 시간 속에서 인생의 그 8, 90년을 바라보면은 이거 뭐 흔적도 없는 것이죠. 우리의 세대가 이제 세상을 떠날 그때쯤 세상을 떠났을 때에 우리는 과연 이 땅에 온 것조차 기억을 할 수 있을까? 우리가 이 땅에 와서 무엇을 했고 어떤 업적을 남겼고 하는 것조차 우리는 죽고 나서 그걸 기억을 할 수 있을까? 왜냐, 기억이라는 것이 우리 뇌 세포에 저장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죽으면은 그 뇌 세포도 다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러한 생각들을 하면서 그 채식주의자의 그 작가가 던졌던 질문들이 지금 내가 생각하는 것하고 상당히 부합이 되면서 나름대로 계속 그런 질문들이 제 머릿속에 맴돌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은 이 가짜 같은 이 세상을, 이 인생을 진짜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닌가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세상을 떠나고 나서 이제 훨씬 더 긴 시간을 이 세상의 기본적인 원소 상태로 이제 존재할 터인데, 그 상태가 정말 어떤 진짜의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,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또 책을 읽으면서 제가 그래도 꾸준히 좀 글을 썼는데 시도 쓰고 뭐 보잘것없지만은, 그러나 은퇴를 하고 나서 내가 시골집에 가서 여건이 허락한다면은 제가 살아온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참 글을 쓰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참 이제 요번에 또 하게 됐습니다. 글이야말로 이 8, 90년의 인생의 한계를 넘을 수 있는, 세대를 넘고 시대를 넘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이제 들었던 것이죠. 여러분은 과연 인생의 의미를 찾았습니까? 아니면은 최소한 찾으려고 지금 노력은 하고 있습니까?